텃밭 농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텃밭 관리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전기 모터로 작동하는 텃밭 관리기 작업 장면부터 보시겠습니다. 자체 중량은 그다지 무겁지 않은 편입니다. 초보자도 쉽게 작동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삼 년째 사용 중이지만 항상 조심스럽게 다루는 중입니다. 밭갈이보다는 흙을 좌우로 날리면서 고랑을 만드는 배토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 시에는 텃밭관리기 또는 전기경작기 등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기 모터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연장 케이블을 사용하는 유선 방식과 충전식이 있습니다. 유선 방식과 무선 방식은 출력과 기동성 그리고 작업 완성도 측면에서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연장 케이블을 사용하는 유선 방식의 전기 경작기를 사용 중입니다. 몇 개 국적의 제조사가 있습니다. 해외 배송 및 국내 배송 상품들이 판매 중입니다. 인터넷 구매도 가능한 장비입니다. 저는 해외 배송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로터리 날이 좌우 각각 두 개의 날로 구성된 총 네 개의 날을 부착한 제품과 좌우 각각 세 개의 날로 구성된 총 여섯 개의 날을 부착한 제품이 있습니다. 완제품 상태에서 손잡이 부분만 분리된 상태로 박스 포장된 제품이 배송됩니다. 손잡이 조립은 아주 간단합니다. 작동법도 무척 쉬운 장비입니다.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규모 밭갈이에 도움이 되긴 합니다. 밭갈이 능력이 대단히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무게감이 약하기 때문에 딱딱한 땅은 밭갈이가 쉽지 않습니다. 비 내린 후에 땅이 약간 무른 상태에서 조금 더 나은 작업 완성도가 나타납니다. 장비의 견고함은 크게 기대할 수준이 아닙니다. 고장 시 에이에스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전기모터와 로터리 날 사이에 기어박스가 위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경운 작업 시 커다란 돌 등에 부딪히면 모터가 망가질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텃밭을 운영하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힘든 작업을 꼽으라면 삽질입니다. 삽질에 비하면 대단히 편리한 장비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단, 긴 전선 연장 케이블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동성 측면에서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전기가 인입된 농지에서만 사용 가능한 장비입니다. 충전식도 있긴 하지만 작업 완성도 측면에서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엔진형 관리기에 비하면 매우 저렴한 가격이지만 그렇다고 무작정 싼 가격도 결코 아닙니다. 전진과 후진을 두서너 번씩 반복하면서 작업해야 겨우 밭갈이 느낌이 들긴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밭갈이 개념보다 밭고랑을 타면서 흙을 좌우로 배토하는 기능에 가까운 편입니다.
엔진형 관리기에 비하면 장난감 수준입니다. 무게감이 없는 탓에 딱딱한 땅에서는 탕탕 튀는 느낌이 강한 편입니다. 전기 안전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번에 김장무와 김장배추 심을 텃밭 준비 과정에서 잘 사용하긴 했지만 시원한 밭갈이 느낌은 전혀 아니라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의 조립법이나 세부 작동법은 다른 컨텐츠를 다양하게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작업 중에 작동이 멈출 경우 반드시 전기 코드를 뽑은 상태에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기 모터로 작동하는 전기 경작기 또는 텃밭 관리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